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누구게요? 맞춰봐. 장난입니다.
에?
급, 네, 크퍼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재밌는 거를 갖고 왔습니다. 맞춰보십시오.
와,
딱 이제 이 배경만 보고, 아니지? 이전에 여러분들 제목 보고 왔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생긴 거는 금자탕인데.
<clears throat> 그니까. 자, 오늘은 일단은 시청자분께서 만들어주신 마검 탈출맵을 진행할 건데, 여러분들이 그토록 마검 탈출맵 원하셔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제작을 해주셨어요.
빌딩이.
두 분께서. 네, 태블마님이라고 제작을 해주셨습니다.
오,
그래서 오늘 일단 오랜만에 영상을 이제 마검 탈출맵을 진행을 하는 거고, 자, 여기 그리고 왼쪽에 스포, 여기 오른쪽에 운딩, 네, 그리고 저까지 와서 크퍼 이렇게 해서 세 명이서 진행합니다.
하이.
예.
자, 영상을 좀 약간 늦게 올라온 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죄송을 드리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맞다. 그리고 이 영상을 봤는데, 아, 영상이래. 이 딱 시작을 봤는데 크퍼님 자리라고 이제 제 자리 딱 센스 있게 딱 만들어주셨습니다.
야, 이거 마검 탈출맵이지.
어, 어,
그지? 이거 다 풀이지?
어?
이거 다 풀이지 지금 땅.
어.
딱 봐도 여기 뭐 있겠네.
그러니까 저기도 초록 색깔 있는 거 보니까, 어? 에이, 설마.
딱 너만 쓰라고 뭐 넣어둔 거 아니야?
헐, 미, 아, 미,
미친, 미친.
도망가 도망가 살려줘.
와, 아, <laughs> 뛰어.
에이히히히, 어디?
없어! <laughs> 없어!
이, 이, 아니야, 있어.
낚였어!
어.
헐,
젠장.
야, 이거 있다, 이거.
하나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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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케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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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검이 아니야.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다 세트 스폰을 해야겠어.
그니까, 그니까. 안녕하세요, 태블마입니다. 크퍼님 저 아시죠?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도와준 사람, 모더. 뭐라고 적힌 거야?
뭐?
부실 수 있는 거 초록 양털. 그때그때 설명합니다.
도와준 사람 뭐
참고로 이 스폰에는 마검이 하나, 한 개 있습니다. 아, 그게 이거구나.
아, 그게 이거야?
아,
아!
아, 이게 그게 이거구나. 아, 누가 쪼개네?
<clears throat>
먼저 선수를 친다. 딱!
아! 헤!
오지 마라! 아!
저,
와,
자, 여러분들 지금 참고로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좀 약간 목이 좀 약간 쉬, 좀 그래 있어요. 부어있다 이래.
살려주세요! 아! 아!
어디야?
아! 아, 잠깐만.
자, 출구가 돌로 막혀있다. 저게 철로 둘러싸인 나무를 캐서 돌을 캐자. 저 탈출맵 게임에는 마검이다. 뭐라고? 그러니까 아, 이 돌을 캐라고.
무슨 소리지? 아, 오케이.
저 돌을 캐랬죠, 돌을.
아, 돌을 캐래?
저 나무. 나무?
아, 요거? 아,
나무 있어?
아, 아, 너희들은 나무 캐.
나한테 나무가, 어,
나는 점프맵 할게.
에.
내, 내 점프맵 잘하니까.
알았어.
아, 아,
맞아. 난 나무나
마검.
아, 아, 아.
캐야지.
연속 점프를 해야 통과 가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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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심히 노동해야지.
뭔 이상한 소리네.
야, 일로, 일로 와봐. 야, 홍콩 갈 뻔했어. 여기 봐봐.
어? 미쳤다.
야, 씨.
왜, 뭐 했길래?
야, 아니, 딱 가운데 뭐 있을 줄 알고 팠는데
아!
디지몬 세계. 어, 갔니 너도?
가운데만 딱 디지몬 색이야?
<laughs> 아니? <laughs> 쟤도 디지몬 세계 갔어.
아, 와, 되게 아이디어 좋다.
<laughs> 야, 나, 야, 내가 나무 캐놓고 디지몬 세계 가면 어때?
야, 야, 태블, 태블마님 진화하셨어.
나무 다 날렸어.
아니, 진화래. 와, 똑똑해졌어요. 엄청. 와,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지?
아이코.
야, 많이 진화했어.
미쳤다.
아, 예전에는 솔직히 딱 점프 만든 사람들 웬만하면은 좀 약간 다 똑같았거든?
싸. 응. 음.
저기요, 왜 그렇게 빨리 캐요? 아직 저, 저 탈, 점프맨 탈, 탈출도 못했는데.
왜요? 걱정 마. 이거 캐고 또 있어. 안에 또 있을 것 같아. 느낌상 진짜.
아, 진짜?
<laughs>
하긴 태블마님인데 설마 없겠어.
아니, 그것도 있고 여, 여, 여기 어딘가에 보면은 뭐 상자 매달려 있겠지?
아,
너는 곡괭이로 나무 캐니?
아니, 돌도끼.
도끼로 캐야지. 곡괭이로 캔다니.
야, 나무로 너, 어? 나무를 나무 곡괭이로 캐면은 야, 언제 캘래, 야.
맞아. 나무꾼이 곡괭이로 캔 적 있어?
야, 이분 프로다. 아무것도 없어. 이, 이 녀석. 아, 아파요.
해, 해, 해.
좋아. 이 혼틈 나무 곡괭이.
아! 역시 오랜만에 해서 태물이 됐어요.
이거 있잖아, 내 예상인데 되게 길 것 같아.
안 돼, 안 돼.
설마.
아, 아, 초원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아!
<laughs> 설마 이런?
왜, 왜, 왜? 아, 망했다.
아니지? 아, 아니, 잠시나마 아니 희망을 가졌어.
설마 마검이라는 희망?
아니, 그거 떨궈서 떨궈서 우리와 동등해질 수도 있어.
헐, 미친.
아,
네가 떨궈서 홍콩을 간다면 똑같아지는 거야.
좋아.
근데 일단
그런 건 안 되지. 누구 멋대로 동등해지려고.
어,
응, 응, 음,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응, 응, 응.
어?
음, 야, 너무 깊어 저거. 패스. 출구가 돌로 막혀있다.
와, 점프맨 잘하네.
야, 나 지금 거의 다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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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야, 그거 탈출맵 깨면 마검이라는데?
아, 깨면 마검을 준다는 얘기야?
진짜?
헐, 대박.
와, 나에게만 딱 그 시련을.
아싸, 우리 안, 안 깨도 돼.
페이크잖아. 페이크잖아. 이게 페이크라고 적혀있잖아, 여기.
아, 회의야? 아예.
페이크입니다. 사실 이거 점프맵 연습. 아, 아이고, 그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해야 되는데.
아,
아, 두 명이 해야 되는데.
혼틈, 혼틈, 지금이, 지금이니, 지금이니. 도망쳐.
뭘 지금이야, 임마.
아! 아! 아!
개 무서워.
너도?
아니, 죄송합니다.
어, 먼저 가, 먼저.
아, 예, 예.
라메라이.
살려줘.
잘가!
근데 여기 왜 여기 마검 탈출맵 하나 왜 놔두고 갔어?
뭐?
아, 마검이래. 여기 마검, 아, 마검 탈출맵이래. 마검 왜 하나 놔두고 갔어?
이거?
마검 여기 하나 있었는데?
아, 그래?
어?
어, 여기 마검 하나 있었는데? 어, 그래, 여기, 여기.
내 거?
여기 마검 하나 있었는데.
괜찮아. 없어도 돼.
그래.
야, 어디 갈래?
엔더진주네.
어디 갈래?
야, 뭔가 위험한데?
어, 그래, 나는, 나는, 어, 난 그래, 빨간색이 좋아.
아, 저거 맞, 저 양털 맞추는 거네. 어. 그럼 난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갈게.
아!
왜냐면 마검에도 초록색 거를 갈아 했으니까. 어?
그럼 내가 빨간 걸 가야지.
아니야.
어?
야!
잠만.
여기가 아니었어.
역시 빨간 거.
아이씨.
빨리 와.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위로, 비모. 어, 착지.
아, 이게 안 터지게 해놨구나.
좋아, 역시 레드 원.
아, 야, 야, 되게 아이디어 좋다. 소름 돋는데?
오케이. 어디로 가야 돼?
난 왼쪽으로 가볼까? 이게 아니야.
아, 이거 따라가는 거야? 아, 근데 따라가기엔 좀 그런데?
아니, 딱, 딱 봐도 냄새 나는데, 야리꾸리한 냄새가? 와, 이거 뭐지? 같은가?
그럼 이게 왜 있어?
베이비!
아!
어?
야, 꿀어라, 좋아.
야, 봐봐.
이게 공력.
아, 주인님 안녕하세요. 아, 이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여기 타고 오는 거 아니야?
아, redstone을 따라가시오.
바, 진짜.
아니, 봐봐, 여기 왜 레일 있잖아, 레일.
발광석을 따라가시오?
근데 뭐야, 그러면 저거?
둘 중 하나를 가라는 거 아닐까?
아, 이 아래 바로 그 내려가면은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이게 있네, 이게.
어디, 어디, 어디? 아, 거기?
여-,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곳이 있었네. 봐라, 여기 빨간색에서 내려가는 곳이 있었네.
아,
예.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우리 너무, <laughs>
되게, 되게 아이디어는 좋았는데 좀 모르, 어, 못 봤어.
우리가 못 봤어.
어.
우린 일로 가라 절로 가라 안 해주면 모르거든.
맞아, 모르거든.
만들질 않.
자, 발광석을 따라가라네요. 근데 이거 끝이 안 보이는데? 내 지금 시야가 몇이지?
아, 아, 길 만들기 귀찮으셨나 보다. <laughs>
그니까 이거 좀 길 좀 약간 예쁘게 깜찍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못했네.
아이템을 활용을 해야지.
Oh my god.
<laughs> 진짜.
아, 좋아.
사람은 활용을 해야 돼. 명령을 하고.
아, 이런.
야, 진짜.
야, 그거 그거잖아.
아, 나 배그인 줄 알았어. 왜, 왜, 왜?
아니, 너무 웃겨서. 야, 크퍼 공중부양하네.
아,
치킨을 내놓고.
이거 그 뭐냐, 유튜버 권력이라고?
유튜버보다 빠르다.
그치, 유튜브 재생 속도보다 빠르지.
어, 어, 저게,
아,
마을이네요.
저게 뭐지? 야, 저기 뭐 불타는디?
자, 모텔 쓰리.
네?
모텔이라는데?
아, 헐.
야, 모텔이야?
예, 불타네. 하나하나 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의 집.
어, 뭐야.
이게 원래 여기, 여기 지옥으로 빠지는데 안 됐나봐.
아, 응.
야, 운, 야, 운딩아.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이 귀신 꿈꿨도 집이래. 와, 라면의 집인데 라면이 없어.
네, 여기다 세트 스폰 하겠습니다.
봐봐.
살려줘.
어?
라면의 집. 아, 저기 저 그렇게 그렇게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아, 이거
어?
뭐? 원룸.
말 금고, 도서관, 마을회관.
설마.
아무것도 없네.
살려. 뭐야 이거?
어?
살려줘.
아무것도 없잖아. 페이크야?
왠지 금고에 뭔가 있을지 몰라.
오, 오, 나동석 씨의 집. 어, 근데 마씨가 아니야. 구하, 뭐? 구하의 집? 아무것도 없는걸? 우리 보고 빅녀스 매기는 건가? 대형의 집. 와, 정말 크다.
살려줘.
오물에 있지 않을까?
나동석 집.
헉, 대박!
뭐?
왜, 왜, 왜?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니.
아, 때려볼까.
아, 아, 이거구나.
에이, 살려줘.
아니, 아니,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여기.
뭐?
바보 아니야. 여기 누가 문 열어놨어, 여기.
어디?
대두의 집 누가 갔다 왔어?
나 아니야.
나 안 갔는데. 너 아니?
여기 왜 문이 열려있대? 이거 뭐지, 이거?
너 아니?
크퍼, 크퍼.
어? 아, 예, 먼저 가야지, 뭐. 어.
내가 찾았어.
아, 그래?
아!
<laughs>
그래?
아이씨.
내가 찾았어!
아니, 진짜.
아, 나도 찾았는데!
아, 개웃겨.
아, 좋아!
야, 운딩, 운딩 개 좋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아, 나도 찾았어!
아, 지금.
아, 개웃겨. 운딩이 개 좋아하고 있었는데.
아, 나도 찾아버렸어!
아. 야, 어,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아까 여기 redstone 그거 횃불 있던데?
어디지?
어디였지? 아, 나도 찾아버렸네.
진짜.
저기 아니야, 저기, 저기.
어디?
아까, 아까 여기 있었잖아, 여기.
그런가?
어, 아까 여기 있었잖아.
저거네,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뭔 소리야. 여기 발판 있었잖아, 여기.
아니, 여기.
발판 있던 방. 우리 죽인 방.
아, 여기?
어, 여기 발판 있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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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죠?
오케이.
아니, 나는 갑자기 크퍼 하니까 먼저 가, 뭐 이런 줄 알았는데 갑자기 딱 칼 딱 듣고.
먼저 갈게.
어.
이거 템포가 잘못 설정
오.
어?
거네.
봐, 오, 봐봐. 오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오!
어.
오, 진짜 뭐야.
오, 오.
진짜 뭐야. 오, 점프맵인가?
저 혼자만 바보짓네, 저기 저분.
아니, 아니, 내가 갔는데 있잖아. 내가, 내가 딱 봤거든. 근데 이분이 뭔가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 어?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아니었어. 픽사?
야, 이분이 큰 그림 그렸네. 피카소네, 피카소.
<laughs> 어?
자, 모더의 정성스러운 손으로 만든 점프맵 세톰 가능하다네요.
아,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손에 엔더진주가 있네요.
세트면 된다는 거지?
어.
<laughs> 엔더진주 써도 되지.
아.
아!
어. 사기인데?
아, 두 개 남은. 이곳은 하드코어 부분입니다. 하드코어니까 불가능.
아!
오케이. 엔, 엔더진주 쓰라는 말은, 쓰지 말란 말은 없구나.
진짜.
한 여기?
미쳤네.
어?
적힌 것만 쓰라는 거 아니야?
몰라?
세톰 적혀있잖아.
아, 진짜?
어.
아, 나한테 방법이 필요해.
저분 개수작 부리네.
어, 이, 이게 뭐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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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 뭐야, 그 뭐야.
왜? 아, 아, 미친. 힘들게 올라왔는데. 어.
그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마검인데.
에이, 뭔 소리야. 어디야?
이거 봐.
<laughs>
어디?
이거, 이거 마검인데.
왜 안 보이지? 어디?
내가 쳐줄게, 타임스.
어, 보이네.
이거 마검이거든?
살려주장, 살려주세요?
이거 마검인데.
어!
아이고, 설치해버렸네?
어, 순간 위험한 발음. 뭐라고?
아, 손이 미스가 나버렸다.
진짜
아이고, 미안해서 어째.
전혀 미안해 보이지 않는데?
<laughs>
이것은 하드코어 부분입니다. 하드코어는 세이브 불가능, 불가능합니다. 네.
뭐야, 그 앞에 뭐 하나 있는데?
약속을 지켜야 될 것 같네요.
그거 봐봐, 앞에.
아이고.
<laughs> 아, 저 오른쪽 벽에 붙은 거. 뭐야?
그냥 나무 블럭인데.
아, 그래?
아니, 잔디 블럭이네, 그냥.
아, 그래? 잔디야, 그냥?
아, 이게 반짝반짝 안 거려, 이거.
오바야.
아, 그래?
어. 아, 이거 실수 세톰했네.
아, 아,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아, 씨!
아니, 아니, 아니야. 봐봐. 반짝반짝 안 거리잖아, 이거. 봐봐.
원래 다 안 반짝반짝 거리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원래 반짝반짝 거려.
아, 그래?
어.
나 왜 자꾸 점프가 안 되지? 씹히지? 아!
아, 오반데?
그러니까 나 왜 점프 씹히지? 하! 하!
아!
하!
페이머!
하! 와우!
아!
하드코어 종료! 호호. 여기서부터 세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한다.
어.
와. 응. 응.
야!
어?
야, 로제 다음으로 못한다.
<laughs> 아니야.
아, 웃겨서, 웃겨서 삑사리 났잖아.
아!
<laughs> 야, 로제 다음으로 못해. 여러분들, 로제가 군대 가요. 그래서 안, 참여 안 해요, 요즘. 아이고.
아! 어.
제가 군대 가니까 제가 푹 쉬라 했어요.
어. 좋아요.
저도 내년에 군대 가는데
안 돼.
그때까지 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뭐 멤버들이 나 대신 영상 꾸준히 올려주겠지.
안 돼. <laughs>
근데 이제 다 갔다 오면 이제 그 수익들은 다 멤버들한테 줘야지.
응. 다, 다 그거겠지. 그 뭐지? 양심적 병역 기피자가 될 수도 있어.
맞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여기 되는 거 맞아?
어, 네, 뭐?
아, 네 칸 점프네?
되니까 우리 저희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응, 우리가 올라갔지 않겠니?
그러네. 어, 됐다! 세트.
어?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그냥 근데 되게 아이디어 좋다.
아파 보이는데?
누구?
하, 찌밥! 아, 아.
응.
아, 역시 사다리 탈 때 시프트키 눌러줘야 짱짱 걸 아닙니까? 역시 정상에 서본 자는 머리를 써줘야 됩니다.
야, 사...
자, 다들 아래를 내려볼까요?
야, 사... 아, 씨발, 비싼다.
아, 이분들 아직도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맛있게 단무지 하나 먹겠습니다.
나, 나 어디였지, 아까? 아, 이쪽이구나.
아!
잘못 올라갔네. 여기였는데. 아이씨. 야, 여기 왜 이렇게 높아?
나 닮아서.
아. <laughs>
으.
<laughs>
어, 잠깐만. 건버렸어.
아, 네 칸 점프. 아.
그건 뭐야?
먹방.
말고 말고 그 등에서 삐쩍번쩍하는 거. <laughs>
<laughs> 이것도 마검이다 사실.
야.
<laughs>
아, 바닥바닥하네.
어?
아,
아!
자네 그거 무엇인가?
이거? 에, 에,
어, 아, 쌍둥이네. 한 명 왕따네.
에, 너 이런, 네 집에 이런 거 없지?
에헤헤. 여기 여기 아래 사다리 있지. 여기 아래 사다리.
쟤 언제 와?
몰라. <laughs>
아니, 얘, 얘 여기서부터 시작시켜주지.
그래 그래 거기 거기서부터. 야, 야, 저기까지 올라왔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일로 와봐. 아, 여기 세통하고 저기 가봐.
아, 잠깐만. 세톰. 나한테 제일 중요해. 마법 따위 필요 없어. 어떻게 가라고?
점프 뛰어서 시프트 키로 딱 저기 붙으면 돼.
어디? 저기 블럭인.
저거 밑에 사다리 하나 있는 거 있지? 동 떨어져 있는 거. 절로 가.
와, 우와.
와. 비모! 따!
아, 미친. 둘 다 못하고 있어.
리사.
이 시프트!
어, 저거 아니.
어, 잠깐만.
오.
<laughs> 살려줘.
잠깐만요. 왜 거기로 갔어요?
아.
<laughs> 야!
어.
어, 됐다.
오, 세통 하세요.
어, 세트. 세트.
어.
자, 한 명은 딱 봐도 지금 세통 잘못했다 지금.
마더, 파더, 젠틀맨. 아. 잣됐다.
<laughs>
어, 좋아.
잠깐.
와, 계속 떨어져 계속. 와, 멋져요 멋져요. 저 먼저 가겠습니다. 자, 왼쪽 아. 오른쪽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난 오른쪽.
알겠어.
아.
아이고 미친.
어, 죽었어.
음, 결론 결론 오, 오른쪽이 맞았네.
님 괜찮. 아리얼슨?
어.
예? 우린 언제 갈 수 있죠?
이거?
십 년 뒤.
이렇게 하고.
자, 표지판 마검.
어, 어.
개웃겨.
자, 마지막 열쇠 찾기. 한번 들어가면은 다시 못 나옴. 어이구, 망했다. 야, 이건 너희 다 불러야 되겠다. Come on.
오케이. <gasps> 열쇠 찾기라고?
그래.
꼭 이런 거는 여러분들 봐줘야 돼.
그래, 어서 일해라, 노예야.
네.
야, 예, 예전에 내가 탈출맵 하는데 내가 그냥 딱, 딱 그냥 한 거 그냥 딱 찍었다?
응.
열쇠 있었어.
와, 대박 사건. 그런 운으로 오늘도
야, 이거 쓰면 안 돼?
그래, 제작자 멘탈 깨졌지. 뭐.
이거 쓰면 안 돼? 바깥쪽에 있던데?
안 돼.
스포 등에 사다리 꽂혀있네?
응, 쟤도 꽂혀 있어.
어, 한 대 때리면 돼.
어, 지느러미야.
어.
어, 이 지느러미가 쫀내 날카로워서 건들면 홍콩 가거든?
홍콩만 가?
하, 그 이상도 갈 수 있어. 저 우주 너머 무한한 우주로 and beyond. 어, 없지 왜? 어,
야, 알고 보니까 열쇠 없어, 없었, 없었으면 개웃기겠다.
와.
없었으면은 곡괭이로 찍어버릴 거야.
어, 횃불.
횃불이 열쇠?
아니?
어, redstone 애플 열쇠 아니?
아니, 아니, 그냥 횃불이야.
아, 그냥 애플이야?
마검 횃불.
어, 그럴 것 같았어. 없나 왜?
어.
어, 어.
그니까.
이거 점프해서 찾아야 되나 혹시? 점프해서 닿는 부분까지 넣어놓은 거 아니야? 사이코 아니야 이거?
야.
아니, 아니, 도대체 어디다가 삽입을 해놓은 거야?
아니, 아니, 점프를 하면 어디를 클릭하는지 모르겠어.
도...
야, 갑자기 졸려.
어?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안, 안 돼.
와, 와, 이게 뭐지? 사과네.
어, 나 왜 아무것도 없지?
나 존나 기대했다? 근데 사과야.
음. 오.
어, 어,
<laughs> 진짜 그냥 사과네.
어, 이거 뭐지? 야, 나 이상한 건 잘 찾는데? 이거 봐봐.
그게 왜 있는데?
뭐야?
몰라. 어디서 나온 게 이거?
야, 내가 땅, 내가 땅은 거의 다 뒤졌어. 어이구.
난 방, 난 벽면 손 닿는데.
벽에 붙어있잖아.
나 이거 발견했어.
뭐?
<clears throat> 뭐? 어? 아!
오, 마검.
오!
<laughs> 아니, 딱 봐도 마검이잖아, 이 아줌마야.
야, 야, 마검 내가 다 가지는데?
보자.
허, 스바라, 씨.
야, 이름 봐. 다이아 흑요석인가? 모르겠다.
이 다이아는? 그냥 다이아?
아, 아, 이거 손 닿는 데까지는 그냥 해놓지, 그냥. 위에는 왜 돌려놓은 거야, 이거.
야, 내가 땅 거의 다 뒤졌어. 내가 지금 안 나와.
아, 레버 찾아야 되잖아.
내가 무심코 지나간 걸 수도 있는데 아니야.
그냥 너무, 너무 빨리 넘겨서 안 보인 걸 수도 있어.
과연 그럴까?
아니, 아저씨야, 몇 층까지 숨겼어? 제작자 아저씨야.
맞아, 나도 빨리 넘겨서 예전에 못 찾은 적 있어. 나중에 녹화본 보니까 있더라고.
그냥 보고 넘기.
어.
보고, 아, 열렸구나 하고 넘겼겠지.
아니지.
바로 그냥 열렸구나 하고 열, <laughs> 넘기지 않았을까?
하루 딱 열렸는데, 그러니까 겹쳐서 안 보인 거지, 안에.
아,
없지? 한 칸 쌓고 올라가서 볼까?
그 인챈트 테이블도 쌓고 올라가는 게 아닐까?
에이.
아니, 뭐 쌓지를 못하겠구나.
야, 이거 하나씩 줄 테니까 탈출할래?
야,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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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먹어.
못해 먹어.
장하, 오케이.
이모! 좋아, 하이스.
어!
뭐야, 뭐야,
에헤,
아, 아무것도 못 봤어. 아무것도 못 봤어.
뭐야, 뭐야, 뭐야.
아무것도 못 봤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왜, 왜, 왜? 뭐지?
아, 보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여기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
아, 야, 열, 열, 열쇠. 아, 열, 열, 열쇠 찾아야 돼. 자꾸 여기로 끌려 들어가. 어, 어,
어,
어디 갔어?
어, 빨리.
어, 시공의 폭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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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 들어간다.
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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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잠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튀어!
어, 미친!
오케이, 난 안 보였으니까, 장대.
멋진 풍경이었다.
야, 내가 웃긴 건 렉 하나 없이 터졌어.
어. <laughs>
와.
근데 그 와중에 함정 뭔 줄 알아?
엔딩입니까?
함정 뭔 줄 알아? 내가 그냥 레버 뽑아갖고 운딩이한테 줬는데 저 모르고 있음.
어. 내 인벤토리에 레버가 있어.
아.
아이, 똥멍청아.
야, 신멍충이다.
희대의 똥멍청이다.
<laughs>
네.
여기다 박아야지.
그렇게, 그렇게 저희는 엔딩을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아, 꿀잼. 아!
이 녀석 등짝!
아!
깨덕!
그래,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구독, 구독! 여러분들 그 뭐냐, 마검탈출맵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매일 매일 물어보시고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큐바이!
아, 빠이빠이.
이.
자, 좋아.